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삼성중공업이에요. 지금 삼성중공업이 아주 중요한 지지라인 61선 이탈 캔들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특히 가장 무서운 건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 물량이 3만원 이상 부근에 빠르게 이탈되면서 지금 이런 하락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dead cat bounce 이후에 추가 하락은 더욱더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22만 5천원 500원 부근까지, 22,500원 부근까지 우리는 정확하게 열려있다라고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모든 증권사의 리포트 하나하나 찾아보시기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증권사를 집중 공략해서 삼성중공업과 조선업 관련된 뉴스들을 제가 지금부터 핵심만 짚어드릴 겁니다. 수급 관련, 재료 관련, 시장 흐름에 맞게 정확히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 집중해 주셔야 여러분들 조선업 정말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저희 채널 빠르게 성장시켜 주신 만큼 선물 드리고 있죠. 계속해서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 종목들과 정보들을 제가 문자로 그리고 저희 정보방에서 자료들을 공개해 드리고 있어요. 제가 문자로 전달드리기에는 그 시간에 급등이 나올 때가 많기 때문에 문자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누구나 무료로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가장 중요한 게 수급이다. 결국에 이 액트로 종목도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시점에 추천드렸더니 그대로 외국인과 기관까지 따라붙으면서 엄청나게 강한 상승 만들어줬습니다. 자, 결국에 타이밍 싸움이요. 지금 우리는 예측을 하는 것보다 시장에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 대응을 하셔야 될 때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1월 말까지는 무조건 단타 스윙 종목으로 돈을 버셔야 된다. 왜? 결국에 큰 돈은 장기적인 종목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 장기적인 종목은 다시 한번 눌림목의 매수급수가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정확한 타점과 정보들은 제가 문자로 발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수급에 맞춰서 모든 정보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삼성중공업 지금 이 차트만 보셔도 어때요? 61선 절대 이탈시키지 않고 지속적으로 상승 랠리에 왔습니다. 이탈시켜도 터치만 되면 상승, 터치만 되면 상승이 왔던 해당 구간이 다시 한번 드디어 꺾이는 구간까지 왔고 떨어지는 칼날에 dead cat bounce까지 나오면서 추가 하락 위험이 정말 높아요. 근데 가장 문제는 지금 기관 그리고 외국인들은 매도 물량을 던져주고 있고 개인들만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가장 위험한 자리에 들어오는 게 개인들이에요, 지금. 그래놓고 이거 돈은 어떻게 벌 수 있냐. 자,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 정말 높으신 분들은 평균 단가가 28,000원 이상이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26,000원 이상에 계신 분들도 이제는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 안에 박스권에 갇혀서 있지만 지금 어때요? 하단 라인을 돌파하고 이 보이시는 녹색깔 캔들을 이탈했어요. 이 녹색깔 캔들을 쭉 따라가 보시면 단 한 번도 이 선을 이탈한 적이 없어요. 근데 캔들 자체가 이탈을 했습니다. 그 뜻은 뭐다? 추가 하락이 열려있고 과거 매물대는 어디에 쌓여있다? 2만원 부근까지 지금 쌓여 있습니다. 지지 라인을 막을 수 있는 건 2만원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하락이 나온다면 22,000원에서 2만원 부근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 바로 기회라고 불러요. 다시 한번 마스카 프로젝트로 지금 시장에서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선업 관련해서 이제 조선업은 그냥 단순 조선업이 아니라 방산과도 연관이 되어 있잖아요. 자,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건데 시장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지금 호재예요, 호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는 많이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저는 말씀드렸어요. 2026년 핵심 테마 중 하나가 바로 조선업이기 때문에 지금 12월 말에서 1월 초까지는 하락이 나온다. 그건 우리에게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마스카 프로젝트 이후에 조선 테마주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어요. 특히 H중공업 그리고 한화엔진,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중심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단발성인 최근 조정과 거래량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언제까지 쭉쭉 오르는 그림은 없다. 건강한 조정이 나와야 2차 파동이 나오는 만큼 지금은 조정 단계에 왔어요. 이 조정 단계는 뭐다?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테마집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조선업 그리고 삼성그룹주 이렇게 눌러보시면 한눈에 볼 수 있는 테마집이에요. 테마집. 이 정도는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내 테마가 뭐다 찾아보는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삼성중공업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조선, 해양플랜트, MSI, 삼성그룹주인데 지금은 조선이 가장 중요한 테마예요. 근데 지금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이 다가오고 있어요. 말 그대로 그동안의 대형 수주 소식, 실적 개선, 그리고 주가는 흔들려요. 아니, 조용히 아주 좋은 이슈가 있는데 왜 주가가 흔들리냐. 자, 이제부터 삼성중공업은 그냥 단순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삼성중공업은 LNG선과 FNG선을 통해서 고부가치 수주까지 지금 엄청난 포트폴리오를 올리면서 수주 잔고가 질적으로 개선되고 실적이 확대가 됐어요. 2025년 1월에서 10월까지 52억 불이었는데 10월 말이 266억 불, 5배가 한 달 만에 넘었어요. 마스가 프로젝트 이후에. 근데 결국에 이 문제가 뭐예요? 지금 실적은 나중에 지금 3, 4년 뒤에 매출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늦어진다. 결국에는 장기적으로는 바로 보다 삼성중공업은 다시 한번 2026년 하반기 강한 상승의 랠리를 주도할 아주 중요한 메인 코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22,500원 부근까지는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지만 해당 지표에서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온다. 누구의 매수세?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들어와야 돼요. 가장 무서운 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들어와야 된다. 자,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뺏긴 만큼 지금 개인 투자자들만 마스거 프로젝트를 믿고 달려들고 있지만 지금은 타점이 아니에요. 아쉽지만 이 타점 아무 때나 나오고 여러분들 욕심대로 나왔으면 좋겠지만 바로 나올 타점은 아니다. 결국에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되는 게 바로 조선업이지만 절대 기대 심리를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코스피가 사상 4,000포인트를 넘고 2026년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기회의 장이요. 지금 현금 보유를 잘 하셔서 이번 눌림목이 바로 보다 기회예요. 기회의 장이에요. 이번 눌림목이. 자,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조선업의 마스가 프로젝트로 엄청난 혁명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상상 이상으로 지금 해외에서도 국내 투자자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아무것도 모르시면 5개만 기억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AI 반도체, 2차전지, 조선중공업, 바이오, 방산. 나 이 5개만 외우고 이 안에 메인 테마만 들고 가시면 돼요. 제가 항상 이런 테마들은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있죠. 010-5723-3736번으로 수급을 보내주셔야 제가 실시간 종목 테마와 지금 텔레그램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받아갈 수 있는 정보들을 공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혼자 매매하시면 항상 늦어요. 여러분들이 네이버 보고 따라 들어오신다? 남들 다 하는 건데 그걸로 돈을 어떻게 법니까? 저는 가장 빨리 여러분들에게 항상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만 아시면 돼요. 2026년 큰 테마집에서는 증권가 최신 재료라고 제가 만들어 드린 겁니다. 17개 증권사의 모든 리포트를 분석해서 제가 지금 증권가에 있는 모든 정보를 하나로 취합해 놨어요. 여러분들 이런 테마처럼 한 번씩 눌러만 보시면 찾아갈 수 있는 바로 유용하고요. 언제 리포트 하나하나 까보면서 그거 정리하고 계실 거예요. 다시 한번 난 모르겠다라고 하면 2026년 핵심 이슈들 일정표만 모아놨던 이 날짜대로만 체크해서 수급이 들어오는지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지금 한국 국내 증시는 2026년 정말 긍정적인 요소가 있어요. 특히 JP모건은 한국 시장을 500포인트로 상장했는데 최대 6000포인트까지 오르겠다. 저희는 정말 꿈만 같은 일이지만 실제 전문가들이 수치적으로 분석을 했는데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실적 증가와 valuation의 확장을 계산을 해보니까 최대 5500포인트까지는 터치하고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5500포인트를 가면 overshooting이 나올 가능성이, 강세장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6000포인트까지 가요. 자, 욕심 빼고 5500포인트까지만 가도 모든 종목이 30% 이상 정도는 올라야 돼요. 그럼 결국에 뭐다? 시장은 오를 수밖에 없는 기회의 장이라 지금부터 저점 매수 형태로 들어가셔야 돼요. 특히 펀더멘탈, 국내 경제시장이 펀더멘탈이 정말 좋아요. 가장 좋았던 게 AI가 엔비디아와 정말 좋은 수주를 최근에 11월에 만든 만큼 이 이슈로 전 세계가 한국 시장을 다시 한번 쳐다보게 되는 영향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시장에서 강세 뭐예요? 2차 전지, 그리고 방산주, 이런 종목들도 지금 수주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야. 한국에 대한 경제 기대 심리가 미국에서 열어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반도체, 방산, 조선, 중공업, 2차 전지까지는 메이저 종목으로 무조건 여러분들은 메인 코인 종목들 가져가셔야 되고, 다만 리스크도 존재하죠. 리스크 없는 시장은 절대 없다. 자, 이 리스크 또한 제가 일별로 준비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저희 010-5729-3736번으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마지막 12월 매집을 할 수 있는 작전 종목이 있어요. 1년 이상 매집이 됐고요. 지금 메이저 기관과 세력들이 폭발적으로 늘려주면서 상승 초입에 있는 종목이에요. 이번 종목은 12월이 넘어가면 여러분들은 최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는 없어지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모든 정보들을 1분 안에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든 정보와 같이 타점들 전달드릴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1월달까지 제가 단타로 몇 프로의 수익률을 보여드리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